어, 일단 어, 스윙을 잘, 제가 지금도 바꾸고 있어가지고 그 스윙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좀 이렇게 청- 성적이 좋지 않은가 싶은데 어, 저도 자신감, 어, 공도 공이 잘 맞으니까 자신감도 많이 붙었고 그래서 좀 더 자신 있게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오늘 어, 뭐 두 번의 실수라고 <laughs> 말을 해야 되나? 어, 두 번 정도 실수를 했는데 그거 이외에는 정말 저도 만족한 만큼 플레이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요번에는 좀 틀리게 했어요. 제가 스윙을 고치느냐고, 어, 겨울에 좀 공을 보지 않고 스크린 골프 안에서 어, 스윙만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쳤는데 그게 좀 많이 도움이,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어, 그때 처음에는 어, 뭐라 그럴까, 우승했을 때 막 공이 엄청 좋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공만 잘 맞았던 거고, 그리고 퍼팅도 막 어, 그때 시합하기 전에는 감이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. 근데 시합 때는 잘 됐지만 그래서 우승을 하게 됐었는데 어, 아무래도 그 감이 좀 덜 저한테 이렇게 와닿지 않아가지고 어, 그 이후로는 좀 조금 헤맸던 것 같아요. 근데 올 겨울에 좀 많이 제 느낌에는 되게 많이 스윙을 바꿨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도움이 더 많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 예. 어, <laughs> 어, 뭐 좋죠. 좋긴 좋은데 어, 최고령이 뭐 제 느낌에는 아직 어린, <laughs> 어리니까 <laughs> 그래서 어, 타이틀은 좋은 것 같아요. 어, 어, 이제 막 시즌이 시작을 했는데 어, 앞으로 계속 올 한 해 시즌 다 같이 잘 겨, 어, 마, 마무리를 졌으면 좋겠고요. 어, 모두 다 화이팅하고 <laughs> 한국 선수들이 다 잘했으면 좋겠어요. 또 이런 좋은 직업이 없으니까 저는 이제 할 수 있을 만큼 하고 싶어요. 예. 저는 크게 잡아서 상금왕과 다승왕도 하- 해보고 싶습니다. 네, 어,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저도 좋은 모습으로 어, 많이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